승찬 이번 주말에 서,
맞아.
뭐라고?
이번 주말이 설임.
맞아.
승재 올라프는 포식자지.
당연하지. 어, 나 왜 이거 수학 들었냐? 풀샤, 풀샤 들었는데, 나? 아니, 당연하지. <laughs> 아니, 아니, 나, 나 내가 풀샤인 줄 알았는데. 어? 어, 어, 왜 안 터져? 아, 한 번 늦었다. 아니.
어, 저걸 넘어간다고?
어, 이게 왜?
<laughs>
와, 장애인이네. 아. 야, 잠깐만. 아니, 어디서 한 거야, 저거?
저게 넘어간다고? 어, 겠노.
<laughs> 우리 개 찍히는데?
이거 오 대오만 지키지 우리 개인전 이길 수 있어. 승찬이 복귀. 어, 개꿀. 미쳤어.
에이.
<laughs> 아, 개불쌍해.
<laughs>
핑신감 넘치지. 핑신감 넘치지.
<laughs> 문도 딜교 미쳤는데?
어? 이걸 다이브?
난 망자다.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이스.
오케이, 잘가. 오, 이거 막혔네. 오, 이 새끼.
이겼네.
살려줘. 뭐야, 거의 다 부쉈노. 다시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야, 빨리 부숴야 돼.
한 입만! 나이스! 다 먹어버려.
와.
용, 아, 용 아직 안 나왔네.
밀어, 밀어.
와, 올라프 개사기야, 더블유.
뭐하니?
리얼.
우리 우리 보스 상태 왜 이러?
심지어 뭐하니?
빼야돼. 어, 부수셈, 부수셈.
어, 노노노노노노.
오케이, good.
<laughs> 이렇게, 이렇게 부쉈다.
Nice.
나 할 거 다음.
빨리 오세요.
이제 top 밀러 가는 거예요.
카밀라 갈까?
<laughs> 빨리 오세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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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laughs> 미친 올라.
<laughs>
롤은 타워 미는 게임이다.
Let's get it!
오케이. 이거 뒤로 무빙 칠 수 있어.
타워 미는 게임이다.
야, 온다.
이런 킬만 하지 않고.
아, 씨발. 집 가다 들켰다.
까비. 이거 육 렙 찍었으면 다 잡았는데.
오.
아, 어이가 없네, 이 새끼.
어이가 없네, 이거.
아.
미쳤어. 어, 님, 님, 그건 아니.
개쫄았잖아. 상대.
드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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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림. 욕먹을 수 없겠구나.
보배들이. 이건 없노?
어, 밑에 이상한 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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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에잇!
나이스. 이거 한 명 더 있다.
야, 니네가 만만
<laughs> 만만했다.
했네.
<laughs>
만만했네.
존나 세다.
<laughs>
<laughs> 존나 세다.
미안해.
씨, 어우씨. 씨씨 따윈 되게 다 족밥이네. 졸라도 안 돼. 안 된다.
인정. 텔포도 안 끊김.
<laughs> 상대 개 무섭겠다.
어, 이상한 애가 맞았는데? 제업이 없겠노?
그치, 제가 맞지?
제업이 없겠노?
저, 왜 제가 맞지?
미래시 뭐야?
고맙다. 야, 뺏기냐? 야, 에바지.
와, 이거.
개바. 저까지 샀다, 이거. 이?
오, 뭐야, 잡았어. 역했노?
<laughs> 미친.
아, 내 만만하나?
오케이.
응?
어?
오, 야, 나, 나 다섯 솔킬. 막타 치지 마셈.
뭐 온다.
괜찮아, 나 존나 쎄.
<laughs> 맞네?
유시 있음, 우리 공격력 개쌤. 오씨, 깜짝이야, 씨. 아이, 개새끼들.
완전 승주 이거 밀어.
이래, 안 된다, 튀어라, 튀어라. 어, 갯노.
겠노?
너무, 너무, 너무 먹는데?
야, 이번에도 뺏기면 심각해. 센데 저거?
아!
어. 오. 먹어야 돼.
야, 이걸, 야, 이거 뺏기면 안 돼, 이거 진짜로.
차에 아무도 먹지 마.
하하.
아허.
다 뺏기네. 나스 이쪽으로 하던데? 아, 했네.
음, 나한테 오세요, 나한테 오세요, 나한테 오세요, 나한테. 인정? 의리.
인정, 인정, 인정.
바로 먹어볼래? 아, 퍼데모짐, 퍼데모짐.
아이씨. 아, 팔 존나 빨라, 저거.
보면 우리 문도인데?
나 손짓 봐, 미쳤다.
뭐야, 먹었네? 야, 이거 먹어! 대영아!
어, 저거 먹어야 돼?
<laughs> 아하.
저거 먹어야 돼? 어, 야, 니 때문에!
문도가 먹는다.
야, 일부러, 일부러 그랬냐?
이 문도 죽는다!
일, 일부러 그랬냐? 제압이 어그로 뭐임?
이 파이크 저거 누가 막네, 근데? 큰일 났네. 여기 거기 나스가.
괜찮음. 어차피 죽음. 저!
그래, 나도 같이 좀 거들자. 나 그것 좀 부수고 싶다.
<laughs> 괜찮아. <laughs> 됐다.
어?
아, 이 새끼 안 되겠네, 저거.
파괴되었습니다.
잡다.
야! 레오나 오고 있었는데. 문도 혼자 미는데? 나이스.
<laughs> 문도 미쳤다.
님님님님님 그 파이크 있으면 안 돼.
나?
어.
그러게. 오, 씨발년. 야. 아, 좆됐다. 이거 승채 몸 대봐.
이걸 왜
오, 미친놈이.
개 같은 새끼 씨.
<laughs> 이거 잡아야 돼. 못했는데?
괜찮아요? 아, 씨발년.
<laughs>
오, 개쎄, 개쎄, 개쎄. 그걸로 모자라.
담배를 왜 내가 뜨는 거야?
오, 레오나 은근 세다.
야, 우리 삼억짜리 이거 그냥 뭔 이거 몸 대서 밀면 안 되나? 나 올라프거든?
칠 수 있어. 날라오면 밀 수 있어.
내가 근데 이십육 초임.
나도 이십 초. 승채랑 같이 밀어.
우리 하나 밀어보자.
그니까.
나이스. 하나 밀었네.
아, 밀었다. 개이득. 승채 그대로 날라갈래? 미드로? 아, 여기, 여기 날라갈래?
날아갈까?
날라가봐.
어, 날아갈까 진짜?
날라가봐?
근데 우리 지금 밀릴 것 같은데?
카이사 이거 막아주겠지? 아니 카이사 저거 막아줌. 내가 볼 때.
얘들아, 한라인 있다.
인정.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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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미드 가라, 미드 가라, 미드 가라, 미드 가라, 미드 가라, 미드 가라. 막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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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을게.
얘, 얘 없어졌다.
애들 막을게, 애들 막을게.
파이크 일로 안 돼? 아, 씨발 새끼. 그럼 봇, 봇 밀고 가야지 뭐.
봇도 많다, 봇도 많다.
아, 진짜 어떡하냐 이거.
아이, 씨발, 뭔데 씹더가.
어, 여기서 죽으면
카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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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스.
아니, 카이스 죽어, 죽어버리면? 카이스가 죽어버렸다.
야, 우리
어, 레오나 각? 레오나 모임? 레오나 모임?
얘들아, 미니언이 없으니 딜이 안 되겠다. <laughs> 끝났다.
<laughs> 우리 졌어 이거.
<laughs> 우리 비엔나 해가지고 졌음.
아, 이건 좀 아쉽네.
이제 흐름 끊어도 됨? 나 여기까지 하고 싶은데.
인정.
어?
어?